오늘 야고보서 3장은 말에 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언어 문제는 인간에게 장점이 되지만 단점도 됩니다. 이 모든 사랑과 기쁨과 희망 이런 것들이 언어로부터 오기도 하고, 실망과 또 배반과 음모와 술수, 죽이는 이런 것들이 또 말로부터 옵니다. 근데 말에 실수는 누구나 있지요. 여기 말씀 보시면 말에 다 실수가 많으니 그랬습니다. 우리 모두가 말에 실수 없이 사는 사람 없습니다. 말을 못하면 몰라도 말을 하게 되면은 실수가 나오지요. 나오는데 실수가 없다면 정말 그는 온전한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실수가 많기 때문에 뭐를 해야 되느냐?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듯이 우리 입에도 재갈을 물리라, 제어하라 그겁니다. 이 입이 열려서 한번 잘못 혀를 놀리고 말을 잘못하게 되면 큰 엄청난 환난과 또 고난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 말로써 전쟁도 일어나고 말로써 평화도 이루어지고, 참 말이란 거는 보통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 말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걸 보면 배를 보라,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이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움직인다. 이 작은 키, 혀도 마찬가지고 작은 건데 우리 인간의 모든 삶을 좌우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작은 불씨가 큰 산을 태웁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작은 말이 우리 인생 전체를 움직이게 됩니다. 불행하게도 만들고 행복하게도 만들고 또 사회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그래요. 모든 것이 내 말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말의 중요성을 말하면서 말은 또 특별히 위험한 것이다. 유익하기도 하지만 위험한 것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혀는 6절에 이렇게 됐어요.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불, 태우는 불, 불이 악한 것의 세계다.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 지옥불에서 난다는 말은 뭐냐? 우리 말이 잘못될 때 지옥불처럼 우리를 태운다 이거죠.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태우는 그런 저주받는 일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 세상의 모든 불행과 저주는 말로부터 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짐승 세계는 새들은 말을 못하니까 큰 음모가 없습니다. 뭐 모여서 저놈 죽이자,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자, 뭐 쏙닥쏙닥 하는 게 있겠어요? 신호만 보내지. 이 언어의 세계가 사람에게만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은 발달된 존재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 이것은 바로 모든 만물 중에 발달된 하나님을 닮은 존재인데, 문제는 마귀가 우리 입을 타고 들어와서 입을 통해 나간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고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 말에 관한 말씀하셨어요. 입에서 나오는 게 더러운 게 나와요. 저주가 나오고 미움이 나오고 시기가 나오고 질투가 나오고 욕이 나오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악한 것들이 나와서 자기만이 아니고 남까지도 죽이는 일을 한다. 속삭속삭하고 거짓말하고 이간질하고 이게 다 말이 아닙니까? 말로 인해서 이 세상이 얼마나 불행한 일이 생깁니까? 말로 인해서 사람을 낙심시키고 죽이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을 볼 때 우리가 여기 말씀처럼 혀는 불의의 세계요 불처럼 태우고 인간의 모든 것을 사르는 지옥불에서 나는 것이다. 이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다 그랬어요. 이 길들이는 것을 가능합니다. 짐승이나 새도. 그런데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혀는 길들이기 어렵다는 겁니다. 쉬지 않은 악이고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악한 이 도구인 이 혀를 제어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9절부터 보시면 한 입으로 일구이언한다고 그러죠. 한 입으로 두 말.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을 저주하고 또 찬송하고 또 저주하고 쓴물이 나오고 단물이 나오고 한 구멍으로 샘이 단물과 쓴물을 같이 내는 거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어찌 그러면 되겠느냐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입에서 샘물도 나오고 구정물도 나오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땅히 그 입으로 형제를 축복하고 사랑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축복과 감사와 은혜와의 말씀을 말을 해야 된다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그게 어렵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인간의 이 혀는 길들이기가 힘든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혀를 길들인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돼요. 혀를 길들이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움직여주고 내 마음을 지배해 주셔야만 되지 내가 내 힘으로 입을 닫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터져 나옵니다. 언제나. 그래서 무화과나무가 감람나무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나무를 맺지 못한다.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한다. 그 종류대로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혀를 제어한다는 것은 뭐냐? 근본을 다스려야 된다. 마음을 다스려야지 혀를 움직이는 걸 훈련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주장해야지. 미워하는 사람이 미워하는 말을 않고 사랑하는 말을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사랑하는 사람은 미워하는 말을 못합니다. 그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통로가 입이기 때문에 마음 속에서부터 성령이 역사하셔서 사랑이 있고 마음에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으면 자연히 입은 거기 따라가는 거예요.
입은 도구지 주체가 아닙니다. 혀는 움직이는 도구일 뿐이에요. 그래서 마음의 주체, 그 속에 있는 근본 심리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훈련으로 되겠어요? 하나님의 영이 오셔서 우리를 지배해 주셔야 된다 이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여러분이 말씀을 많이 할 겁니다. 이런 말 저런 말, 뭐 밥 먹자, 뭐 자자, 뭐 어디 가자, 뭐 별말 다 하겠지만 하여튼 복된 말이 나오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마음에서부터 복이 있어서 복이 나오고 또 여러분 마음에 사랑이 있어서 사랑이 나오고 이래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13절부터는 또 지혜에 관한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이 누구냐는 말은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 나와봐라 그런 뜻이에요. 지혜와 총명을 갖기가 어렵다. 그러면 그렇다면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행함을 보일지라. 자, 이 지혜의 결론은 뭐냐? 행동으로 보이는 것이다. 지혜와 총명이 있다고 입으로만 그러지 말고 행함으로 보이라. 이 사도 바울의 말씀은 믿음을 앞세웠죠. 그러나 그 바울의 말씀을 마감하는 것이 야고보서예요. 야고보서는 그 믿음이 사실임을 보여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내 믿음을 가져라 바울은 말하고 야고보서는 그 믿음이 진실함을 행함으로 입증하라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짝이 되는 거지 서로 반대되는 성경이라고 볼 수 없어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의 지혜가 있다고 한다면 행함으로 보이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이것은 악한 것이다. 지혜가 아니다 이거죠. 지혜는 선한 것이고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은 절대 독한 마음, 독한 말, 악한 말, 시기하는 말, 질투하는 말, 다투는 말, 이간질하는 말 그런 거 안 합니다. 미련한 자가 그런 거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사한 혀는 미련한 것이고 간사한 혀는 멸망하는 것이다. 그겁니다. 뱀이 하와를 간사한 혀로 유혹했다가 저주받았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clears throat> 이 뱀이 바로 저주받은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혀를 잘못 사용하면 저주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세상에는 악한 것들, 악한 말, 악한 행동 이런 것들은 땅으로부터 온 것이야. 하늘로부터 온 게 아니에요. 땅에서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다. 귀신의 것. 악한 영이다. 여러분들이 더러운 말 하는 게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악한 영이 속에 있는 거예요. 욕심, 탐욕, 정욕, 저주, 미움, 시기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게 아니다 이겁니다. 귀신의 것이다.
당신 귀신 들렸네요. 그러면 싫겠죠. 근데 말하는 건 귀신의 것이에요. 그럼 귀신 들린 거지. 막 악한 말하고 저주하고 그런 사람 보고 당신 귀신 들렸습니다. 그러면 펄펄 뛰겠죠. 근데 사실은 그 사람이 성경 보니까 귀신 들린 거야. 악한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귀신의 것이다. 시기와 다툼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시기와 다툼 이런 것들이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사람들은 그게 당연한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걸 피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위로부터 난 지혜. 자, 이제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오시며 의의 열매를 거둔다. 자, 여기 있는 말씀도 사도 바울이 말한 사랑에 관한 말씀과 연결되죠. 사랑은 뭐라겠어요? 사랑은 오래 참고 화내지 않고 겸손하고 온유하고. 그래서 사랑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렇게 사랑의 열매에 대해서 말하고 사랑에 관한 성령의 열매를 말하고 사랑에 관한 얘기를 자세하게 13장 고린도 13장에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어요. 하여튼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의 열매, 이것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가 됩니다. 여러분이 교회 얼마 다녔다, 성경 얼마 읽었다, 뭐 내가 직분이 뭐다, 우리 집이 몇 대째 기독교인이다, 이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 의미가 없고 진짜 여러분이 실체를 보이는 건 여러분의 행동입니다. 말과 행동. 그걸 보면 아, 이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악한 사람이구나. 독이 있구나 속에. 이걸 알 수 있어요. 믿음도 가짜 믿음이 많아요. 믿습니다 하면서 행동을 따로 하면 그건 가짜죠. 믿음과 행동은 같이 가는 겁니다. 믿는 대로 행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구하라. 신약에 이 하늘로부터 온다는 것은 성령이라 하고 성령. 하늘로부터 온다는 건 성령입니다. 이 땅에는 없어요. 하나님 주시는 겁니다. 성령의 지혜를 가지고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하고 선열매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는 그런 열매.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은 거기에 은사들이 나오는데 그 은사에서 제일 큰 은사가 뭐예요? 사랑의 은사죠. 사랑의 은사. 사랑. 이것이 모든 것을 다 완전케 하는 거거든요. 오늘도 여러분 성령의 열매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 눈이 많이 오고 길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벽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또 온라인으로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혀가 길들이기 어려운 악의 세계요 불의의 세계인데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혀를 쓸 텐데 주님 우리 혀를 붙잡아 주시고 제어해 주시고 훈련시켜 주시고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마귀의 도구가 되지 않도록 혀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말과 행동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쓰여지게 하셔서 성령의 도구 되게 하여 주옵소서.